네, 그럼 저희는 코스피 시장에 올라온 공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주 요즘은 좀 쉬어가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국내 조선 3사를 기준으로 계속해서 실적은 이어질 것이다, 이러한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슈퍼사이클 호황기 속에서도 국내 조선 빅5 중에서 유일하게 적자를 기록하면서 아픈 손가락으로 좀 꼽혔던 기업이 있죠. 바로 HD현대미포인데요. 예상보다 빠르게 실적 개선이 그래도 이루어지면서 이제는 아픈 손가락이 아니라 엄지척으로 변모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HD현대미포 지난 21일 영업실적 관련한 공시를 발표했는데요. 공시 먼저 살펴보시고 HD현대미포와 관련한 이슈들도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D현대미포의 7월 매출액은 3,419억 원으로 전월 대비 17.3% 감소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로는 0.47% 증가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2024년 누적 매출액은 2조 4,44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누적 매출액은 2조 2,611억 원 대비 8.09% 증가했습니다. 7월 누적 수주액은 4,609억 원으로 이는 전년 동기 누적 수주액 3,315억 원 대비 39% 증가한 걸로 집계됐습니다. 또 당사 홈페이지 IR 자료실에 올라온 월간 IR 뉴스를 통해 수주 통계도 자세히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2024년 연간 목표 수주액은 3,100억 원으로 7월 말까지의 수주 달성률은 148.7%에 달하면서 이미 연간 목표치를 초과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까지 HD현대미포의 신규 수주는 총 77척에 달하는데요. 이 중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과 LPG선이 주요 수주 품목으로 나타났고요. 수주 잔량은 7월 말 기준 178척으로 6월 말에 187척에서 감소했습니다.
네, 이렇게 아시다시피 지금 공시와 IR 자료를 통해서 HD 현대미포 조선이 좀 매출과 수주가 안정적으로 좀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HD 현대미포 2분기 그래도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는 소식까지 들려오는데요.
네, HD현대미포는 올해 2분기에 7개 분기 만에 연속 적자를 끊어내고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는데요. 올해 2분기 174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면서 실적이 개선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HD현대미포는 15년 만에 돌아온 조선주 슈퍼사이클에도 6개 분기 연속 적자를 기록할 정도로 실적 개선이 더뎠는데요. 지난 1분기까지만 해도 이 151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현대미포의 실적 개선이 더디게 나타난 것은 글로벌 선박 발주 시기 호황기에 접어들기 이전에 수주한 물량이 많기 때문인데요.
조선업은 수주와 선박 인도 간 시차가 약 2년 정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저가 수주분을 해소해야지만 실적 개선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HD 한국조선해양 관계자는 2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HD현대미포는 1분기 이후 아주 빠른 속도로 생산성이 향상되고 있으며 또 이 생산성 안정화 단계를 넘어서 개선 중이라고 밝혔고요. 또 외주 비중이 크게 준 반면에 내자 비중이 상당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원가 개선 효과가 크게 나타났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이렇게 HD 현대미포 2분기 7개 분기 만에 연속 적자를 끊어내고 이제 흑자 전환을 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제부터가 성장의 시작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흐름을 이어가기 위해서 국내 최초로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을 건조하기 시작했다라는 소식까지 들려왔거든요.
네, HD 현대미포는 지난 9일 울산 본사에서 22,000제곱미터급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 착공식을 열었습니다. 앞서 말씀해 주신 대로 이 국내 조선사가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을 건조하기 시작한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환경 규제로 탄소 포집 저장 시장이 확대되면서 이를 운반하는 선박 시장을 선점하려는 조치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 선박은 지난해 7월부터 올해 1월까지 그리스 캐피탈 마리타임 그룹으로부터 수주한 동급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 4척 중에 첫 번째 선박인데요. 또한 이 선박은 지금까지 각 선사가 발주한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 가운데 가장 큰 규모로 선박의 길이는 159.9m, 너비는 27.4m에 달하고요. 높이는 17.8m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얼음바다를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는 내빙 설계 기술이 적용됐고요. 또 영하 55도와 대기압의 5배에 달하는 이 저온, 고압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바이로브형 이산화탄소 저장 탱크 3기가 탑재된다고 합니다. HD 현대미포는 이 선박에 2500kW시급 육상 전원 공급 장치와 또 질소산화물 저감 장치 등을 통해서 이 미세먼지, 황산화물과 같은 대기오염 물질을 줄이고요. 또 향후 개조 공사를 통해서 암모니아 추진 선박으로도 활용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대기 중에서 포집한 이산화탄소를 액화시켜서 운반하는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은 일정한 이 탱크 압력을 유지해서 화물을 안정적으로 좀 저장하는 기술이 필요한데요. 이 화물창 압력이 낮아지면 액화 이산화탄소가 고체인 드라이 아이스 형태로 변해서 배관 문제 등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HD현대미포는 이러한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서 지난 4월 HD현대조선 계열사들과 함께 준공한 선박 탄소중립 R&D 실증 설비를 통해서 액화 이산화탄소 압력 조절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국내 최초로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을 건조하기 시작했다는 점 굉장히 또 기대가 되는데요. 또 암모니아 추진선 선박 착공에도 또 들어간다고 알려졌습니다. 이 소식도 좀 자세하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올해 12월 HD현대미포는 국내 최초로 암모니아 추진선 선박 착공에 들어간다고 밝혔는데요. HD현대미포가 2023년 3월 이 벨기에 선사로부터 수주한 LNG 운반선으로 여기에는 암모니아 이중연료 엔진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앞서 회사는 올해 6월 암모니아 연료전지 기반 무탄소 전기 추진 시스템, 그리고 암모니아 추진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 암모니아 추진 피더급 컨테이너선에 관한 기본 설계 인증을 마친 이 글로벌 선급 업체 세 곳으로부터 인증을 획득을 하면서 암모니아 추진선 건조를 위한 기술 인증을 마친 바 있습니다. 암모니아는 생산, 저장, 운송이 용이하고요. 탄소 배출량이 적어서 현재 상용화된 친환경 선박 연료인 LNG와 메탄올의 뒤를 이을 차세대 선박 연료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동안 LNG, LPG, 메탄올 등 세계 최초로 각종 이중연료 추진 선박을 성공적으로 인도한 바 있는 HD현대미포는요. 지난해 10월 유럽 선사로부터 이 현존하는 세계 최대 최초의 암모니아 추진가스 운반선 건조 계약을 체결한 바 있고요. 또 지난 2022년에는 LNG와 연료전지 배터리를 활용한 국내 첫 직류 기반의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선인 울산 태화호를 성공적으로 인도하는 등 전동화, 인공지능 등 다양한 신기술을 결합한 차세대 친환경 선박 개발을 선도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HD 현대미포, 무탄소 전기 추진 시스템처럼 정말 친환경 선박 분야에서도 굉장히 기술력을 선보이고 있다라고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증권가에서도 예상보다 빠른 또 실적 회복세를 기대하고 있다라고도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상분기 그리고 하반기까지 좀 전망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먼저 HD 현대미포의 지난달 신규 수주가 45억 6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6조 1136억 원을 넘어서면서 연간 수주 목표인 32억 달러를 뛰어넘는 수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 KB증권에 따르면은 당초 HD 현대미포의 흑자 전환을 4분기로 예상했지만 2분기 174억 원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이 2개 분기 앞으로 당겨졌다고 밝히기도 했고요. 환율 상승과 건조가 상승 그리고 또 공정 안정화에 따른 외주 가공비 감소 등이 실적 개선을 이끈 걸로 판단된다고 분석하면서 목표 주가를 기존 8만 원에서 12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이어 NH투자증권에서는요, 하반기부터 주력 선종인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 매출 비중이 50%를 상회하면서 수익성 개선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이에 현대미포의 목표 주가를 기존의 9만 3천 원에서 11만 6천 원으로 올려잡았습니다. 업계에 따르면은 이 실적 반등에 성공한 HD 현대미포는 연간 기준 흑자를 목표로 해서 순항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금융정보기업 FN가이드는 올해 3분기와 4분기 HD 현대미포의 영업이익은 각각 225억 원, 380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연간 기준 영업이익은 712억 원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HD 현대미포의 실적과 또 이 친환경 선박 수주 이슈, 또 하반기 전망까지 자세하게 짚어봤습니다. 먼저 HD 현대미포 공시 요약입니다. HD 현대미포의 영업실적 공시에 따르면 7월 매출액은 3,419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로는 0.47% 증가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2024년 누적 매출액은 2조 4,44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누적 매출액 2조 2,611억 원 대비 8.09% 증가했습니다. 7월 누적 수주액은 4,609억 원으로 이는 전년 동기 누적 수주액 3,315억 원 대비 39% 증가한 걸로 집계됐습니다. 이어 당사 월간 IR 뉴스에 따르면 2024년 연간 목표 수주액은 3,100억 원으로 7월 말까지의 수주 달성률은 148.7%에 달하면서 이미 연간 목표치를 초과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HD 현대미포는 국내 최초로 액화 이산화탄소 운반선 건조와 암모니아 추진선 선박 착공 등으로 친환경 선박 개발을 선도하고 있으며 흑자 기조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